네, 저도 잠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송희준 정부 삼 점 영 추진위원장님 그리고 정부 삼 점 영 홍보대사 지창욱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멋진 두 분이랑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자로서 <laughs> 저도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아, 이렇게 인사를 또 많이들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자, 두 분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송희준 정부 삼 점 영 추진위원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금, 방금 소개받은 정부 삼 점 영 추진위원회 송희준입니다. 여러분들 제 팬입니까? 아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가, 어, 간단한 에피소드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어요. 한 삼 일 전인가요? 제가 집에 있는데 제 집사람이 갑자기 저기 저 지창욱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지난번에 그 저 우리 홍보대사 위촉식 할 때 그때 뵀잖아요. 그 이후로, 그 이후로 제가 팬이 됐는데, 아, 그렇게 지창욱 나왔다 그러길래 제가 말 조심해요, 지창욱 대사님, 그렇게 이야기를 한 그런 기억이 <laughs> 납니다. 그, 여러분들 그 저 팬 사인회 참석해 주셔서 여러 가지 감사하고요. 어, 제가 간단하게 인사 말씀 준비해 왔어요. 미안하지만. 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정부 삼 점 영 국민체험마당 개막을 알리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그 첫 이벤트 무대를 한류스타 지창욱 씨가 맡아주셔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더없이 기쁘고, 어, 반갑습니다. 이번 체험마당은 국민 행복을 위한 정부 삼 점 영이 이만큼 달라졌고, 어, 여러분에게 이렇게 많은 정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자리입니다. 손끝으로 만나는 정부라는 슬로건 하에 지난해보다 전시 규모를 두 배로 키워 생애관, 맞춤관, 데이터관 등 일곱 가지 테마별로 전시하였습니다. 전시 규모가 커진 것은 일 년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정부 삼 점 영 서비스가 그만큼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도 국민이 알고 이용해야 생명력을 갖는 것입니다. 국민이 신청해야만 정부가 서비스를 해주던 시대에서 이제는 정부가 먼저 안내하고 알아서 좋은 서비스를 챙겨드리는 시스템으로 바꾸었습니다. 아, 이런 유용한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꼼꼼히 챙길 수 있는지 오늘 한 자리에서 모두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요즘 화두인 터치스크린, 가상현실, 드론, 빅데이터, 인공지능, 여러분들 이세돌 알파고 그, 저 바둑 거 기억하시죠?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다양하고 재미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하였습니다. 아, 가족과 함께 또 지인과 함께 우리 정부의 오늘과 미래를 체험하시기 좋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이런 행사에 우리 지창욱 어, 대사님이 함께해 주셔서.